네.
덕규 라플 해줘 그냥.
네, 라플 하려고.
안 돼. 저기도 안
아, 로나이퍼였으면 나랑 삐까 했는데.
이거 내리막 지를 거예요.
생각하겠다.
저 방 바로 가볼게요.
애점포.
방 바로 뺄게요.
아이고 알았어.
언더 뛴 거 없고.
안전지대 쓰나 조심해.
어, 내리막 내리막 왔다 내리막 왔다 내리막 왔다.
아, 방필, 방필, 방필. 나이스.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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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다운 방 다운.
나 앉아줘.
저 B방 먹었어요. B방 먹었어요.
민혁 앉아줘.
네.
방으로 가, 방으로. 삐입구.
내리막
폭.
형, 적 죽어요.
아, 미안하다, 이거. 삐입구 있었어.
삐꾸들, 삐꾸들, 삐꾸들.
농구들 농구들 B B B구임 B구임.
B 살 때. 살 때, 살 때도 있어요.
아, 설대스나 설대스나.
살 때, 살 때 B 입구 쓰나? 에, B둘, B둘.
이 어디야?
에이, 먹었.
저 A 살 때 먹었어요.
여기 A.
농구 조심.
A 설해 볼래? 아, 이걸 보니, 어, 오케이.
어, 나이스.
나이스.
농구 쓰나 따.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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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삐입구 하나 더 있었어.
삐설.
묘형이 어딘지 몰라. 도큐 설 가능?
네.
월샷 설이야?
네. 맞나? 모르겠어요, 형님.
어, 맞아요 맞아요.
가물하고 있어서.
뺄 수 있으면 슬슬 빼봐.
야, 이거 근데 바보설이에요.
뒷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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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필 필 필 필.
며 면인 필.
형도 들어와야 돼요, 이거.
필 다운 필 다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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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도 듯.
아, 뭔 아, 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뒤에 왔다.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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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이다.
일단
쭉 빼, 쭉 빼, 쭉 빼. 필인데 왜 썰라 그래. 여기까지 클리어 온다. 무조건 온다. 클리어 온다. 여기 온다. 오케이, 오케이.
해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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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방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네.
민혁아, 까고 일로 와볼래?
네.
네, 백업 갈게요. 백업.
쭉 타고 가봐.
사오도 쓰나.
하고 가라고요 그냥?
아니, 아, 나
B방 먹었는데 지금 B 롱 보는.
아, 형 아, 앞에 있어요. 앞에 앞에 둘 둘. 하나 더.
사오도 쓰나요? 캐캐님 B 살 때 쓰나요?
센치 센치.
쌤, 쌤부 되나?
네.
내가 해줄게. 기다려봐.
B방 폭 하나, B방 폭 하나.
필, 스나필, 스나 나왔다.
아, 어, 나 쭉 가봐.
B 설 때 가볼게요.
살 때 스나 있어요? 살 때 스나.
B 설 때 뒤스나, B 설 때 뒤스나.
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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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반.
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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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설 때
살 때 다운.
필.
설, 설,
뒤다운.
설 하나 하자, 설 하나 하자, 어, 설 하나.
설, 설. 설, 설.
언더 사운드? 응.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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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언더, 언더, 언더, 언더.
정말.
언더, 언더.
B 설 때 안에서 볼게요.
어.
나이스.
네, 지금 방을 아예 안 먹거든요?
어, 비칠에서 월샷 하나 보다.
아니, 스나가 그냥 사오도 열어놓고 있어요.
방금 유빈이 자리 스나였어요.
음.
방포 안 까도 되고. 어, 내리막 먹을 수 있어.
언더 뛴 거 없고.
센치. 삐입구.
부스팅 한번 해줄래요? 내리막.
아, 이거 내리막 있다.
제가 해드릴게요.
부스팅 한번 해줄래요?
방송 맞은 것 같아.
아, 내리막 포.
폭폭폭폭 폭폭폭. 아이고, 까비.
아, 아이고 이거.
내리막 지른다.
오케이, 언더 좀 해볼게.
필, 로이더 형님 필. 뒷길 월샷 같아요.
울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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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배.
다운. 형님 저 스나 한번
이렇게.
내리막 지른 거 다운, 내리막 지른 거 다운이에요.
돼요? A 로이더 형님 개피. 아, 뭐야.
유빈이 거.
아, 월샷 맞았다. 월샷, 월샷.
월샷 월샷. 모나리자.
이거 모나리자 월샷 같은데?
모나리자 있어요.
나이스 필 다운. 아, 씨, 올렸다.
애설대 위에 위에.
아유, 까비. 언더를 안 뛰니까.
할 거 없으면은 어중간하게 맞지 말고 빼든지 해봐. 빼고 다시 먹든지.
어.
B 그 B방 입구에서 스나 보는 거 조심.
씨씨티비, 씨씨티비.
B방 폭 B방 폭 B방 폭 월샷 B 월샷 B 월샷.
언더스나.
뭐야, 어, 내리막까지. 내리막 앞에 와있다.
계속 B 할 거야?
뺄까, 형님?
모나리자에서 월샷.
모나리자.
내리막 사운드 내리막 사운드 나이스.
내막 다운, 내막 다운.
B방 B방 다운 다운 다운.
방다운 방다운.
로이더 A. 천천히 해보자.
유빈이가 센치를 보고 진호 형이
내리, 내리막 앉아있어 볼래? 덕해? 앉아있어봐.
네.
하고 방으로 가죠. 기다려봐.
네. 됐어요?
어, 꼈어, 꼈어, 뭐야.
진호 형이 B 안에 보고 유빈이가 센치를 볼 것 같은데.
야, 유빈이 보게에서 남는데?
네?
낚시트.
아, 피크 럽샷.
B입구, 유, B입구
B
형,
스나에
B 아 다시 나온다.
방, 방 두 개
다시 내리막 스나 본다. 다시 내리막 스나 본다.
아.
센치, 센치 스나.
그 B 설때 까비.
그 <clears throat> 에이, 포가요?
방 철다리 붙어봐, 이거.
갈 거면 빨리 해야 됨. 저기.
동현아, 너 그냥 언더 남아있어.
A 월샷.
네.
뒷길 월샷.
아우도. 들어갔어?
뒷길 월샷 뒷길 월샷.
A 하나 다운.
먹었어요?
그래봐.
이거 삥살 해줄게요. 삥살 해줄게요.
야, 에이커, 야, 농구, 농구에 유빈이 왔다.
뒷길 봐줘요. 뒷길 봐줘.
뒷길 봐달래, 덕규야. 우리 언더 있잖아.
사운드, 언더 사운드 있어요? 언더 사운드 있어.
저 설대 안에서 할게요, 저는.
언더 언더 언더.
아 언삼. 아 말도 안 돼. 우리 언더 우리 언더 우리 언더.
A, B, 아, 들어왔다. A,
언더에서 나간다.
파워도
A, A 들어왔다.
하나 바꿨어요.
들어온 거 아니야? 아니. 나이스.
아, 나 더.
뭐야?
설대 안에?
아니.
예?
뒷길에 뒷길에 설대 뒷길에 설대.
형 들려?
네 들려요.
아. 어떻게 이렇게 돼, 자꾸.
까비 까비.
우리 대문을 보던 사람이 없었나?
아까운데 이거는? 내가 보다 죽은 거 아니야? 내가 난 뒷길 보고 있었.
보다 제가 죽었어요. 이번에 A 설 때 말했어요.
해봐, 해봐.
까비 까비.
그냥 내리막 반부해줄게. 그냥 타면서 가봐봐. 쭉 가봐.
네. 피피 다운.
뺐다 다시 하자.
예.
방 먹었네. 방으로 가자.
삐꾸포, 삐꾸포.
방으로 가자. 방 먹었네.
어. 어.
왼쪽, 왼쪽.
빛은 아닌가? 낚시인가?
왼쪽, 왼쪽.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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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미안한데, 아이고.
아니, 빼지 말고 쭉 가, 가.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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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삐꾸, 삐꾸.
폭폭폭. 어, 진짜.
내리막 전진 하나. 내리막 전진.
이거 하나 더 들어갔다.
삐꾸, 삐꾸, 삐꾸.
삐꾸 하나, 삐꾸 하나까지.
내리막 전진 다운.
아, 뭐네.
아이고 나 필인데.
설대 사, 사, 오도?
삐꾸 피바.
그 다음 센칠 라플. 센칠에 B 살 때. 라스트 센칠.
삐방 다운.
피 백일 거예요. 아예 안 보였어서. 언더 지른 것도 생각해야 돼요. 그 언더 그쪽에 걸쳐 있었어요.
<clears throat> 걔도 어디 하나 버렸을 거야, 그냥.
시간 좀 써도 돼요?
네.
네.
음, 다 써, 다 써. 설은 한 이십오 초 정도에 붙이는 게 나을 듯.
다 체크하고 이제 한 곳만 볼람.
지금 A 여기를 버린 것 같아. 지금 해놔야 돼. 안 그러면 샷으로 가자. 어쩔 수 없다. 삼칠.
엠칠이네.
어? 삐고 들어간다.
방금 B 입구 보인 것 같은데?
어.
안 들리나?
들려요, 이제. 와, 내리막 사운드.
뭔데?
아 놀래라 씨발.
까비.
아 쏘리. 아 그냥 이거 볼걸.
아이고.
아깝네.
그냥 주고받고 주고받고 쭉쭉 가봐. 맞는다고 빼면 뒤에 다 밀린다.
오케이.
아,
에이 월샷.
월샷.
로이더 피, 로이더 피 두 대. 에이.
확인.
로이더 피 오십.
언더 월샷 좀 써봐.
내리막 지른 것 다운.
나이스.
센부 가능? 아, 포. 내려포.
저 B방 먹었어요.
네, 이거 질르면 돼요, 그러면.
뭐.
뭐 말 맞춰가지고 같이 질러야지. 방해가 없어.
에, 넷이
B살 때
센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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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부,
뭐,
스나, B살 때 스나, B살 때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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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살 때 다운.
센부, 센부, 센부. 센부, 센부 스나, 센부 스나.
센터 센터 센터.
서려봐요, 서려봐요.
피육십에 피반, 피육십에 피반.
설하는 중.
센치, 센치 필, 센치 필, 스나 필, 센치 스나 필.
저 필이에요.
센치
뒤치 본다.
로이더도 피반, 로이더 피반. A 설대.
설대 안에서 볼게요.
네.
필에 그럼 피반, 필에 피반, 스나 피반이에요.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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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거기 안 열어도 돼요. 거기 안 열어도 돼요. 센치.
언더 있었어요.
피까지.
우리, 우리 피 상태 미우밖에 그거다.
센칠 라플.
내리막 질렀다. 내리막 하나 질렀다. 사다리 봐야 돼.
방 볼게요.
네, 방 보고 있어요.
제가 방 볼게요.
어, 보는 중.
맞다, 방 봐.
형 빼, 빼도 돼요.
저 필.
사다리 그대로. 아, 삐 들어왔다.
스나, 스나.
다운.
필,
나이스.
근데 주고받고 밀면 돼. 예, 월샷인데.
방 빠르게 한번 할게요.
아, 그래.
네, 뒤따라갈게요.
따라오는 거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약간 그냥 쭉쭉 가야 돼. 또 길막하지 말고.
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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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치.
포포, 삐방포, 삐방포.
피코, 피, 피코까지.
농구스나, 농구스나.
야, 사다리, 사다리. 방다운, 방다운.
나이스.
센치.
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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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치. 센치 다운, 센치 다운.
센치 하나 더, 센치 하나 더, 센치 하나 더.
뒤치 한, 뒤치 한 명 맞으면 내가 미야
그랬어요. 방박 사람 한 명.
제가 보고 있어요. 제가 보고 있어요.
뒤치 한 명 맞아.
아, 센치 피칠십, 센치 피칠십.
설중, 설중, 설중.
저 B입구 보는 중, 저 B입구 보는 중, B입구 보는 중.
야, 살아나 해줘, 살아나. 어. 내리막 지르는 건 잠깐 몰라.
사운드.
센치, 센치, 센치.
다운.
나이스.
이거 일, 일 턴이 그 삐치 월샷 간다. 저기. 묘형님인데?
원선아, 내리막 지르는.
언더 뛴 거 없어요?
내리막 질렀다.
와, 방복포, 와.
방박, 방포, 방박포. 나 저 피해, 저 피해.
네, 아, 모노리야 자꾸. 내리막 반전진.
이거 저 올려주실래요?
다 있다.
저, 저, 아니, 저 올려줘.
낚시 있다. 올려주고 낚시자리 잡아봐. 올려주고 낚시자리 잡아봐.
아이고.
봐봐, 늦잖아, 이거 봐.
방박, 방박 필.
방박필.
<laughs> 진짜 봐봐. 피 먹어, 피 먹어. 또 와, 또 와, 또 와.
필 있어요.
아이고.
불맵.
이게 무슨 소리지?
쟤네 또 역으로 막 지른다.
방 볼게요.
네.
방폭된 사람이 유빈이 정도인가? 아, 다 까겠다. 매형님.
내리막까지 가 있을게요.
저 A 보는 중.
이거 여기 올려드릴게요.
네.
방폭, 방폭.
아, 방폭 바로.
빼봐, 쭉 빼봐.
왜 나필.
온다, 온다. 방 들어왔다, 방 들어왔다.
아이고.
저 갈게요.
네. A 혼자 볼게요.
나이스. 나이스.
둘 다운, 내리막 둘 다운.
자, 방 들어갈게요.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나이스 샷발.
야, 뭐.
아, 샷발 개 좋아.
방, 방 쓰나.
방스나, 방스나 필! 다운.
내리막.
내리막 폭 날라왔다.
방스나 내리막이요?
내가, 내가 방 봐줄게. 내가 방 봐줄게.
방스나 다운이야, 방스나 다운, 방스나 다운.
방스나 내리막이요?
야, 농구로 오지 말고 에롱을 질러야지. 왜 일로 와.
아.
괜찮, 괜찮.
<laughs>
안전모 쓰고 있을게요.
제가 그냥 필이라
적배 조심. 에방, 에방 안 해조심. 에방 아니면 적, 저건도 조심.
저건
에방
언더클 언더.
아, 방패스 뭐야?
하나 클.
방패스 했는데?
예?
어, 걸려놓은 거.
아, 진짜 뭔 애들이야. 클리어 또 다 안 했지.
에이, 까비. 총 들어요, 총.
나 억울사네 진짜.
아, 방, 방! 나이스.
나이스.
와, 오에스 반. 샷발 개 좋은데?
<laughs>
나이스 나이스.
방 좀 조금 이따 들어가야겠다.
<clears throat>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
언 내리막고.
네.
방박 사운드 있다.
나이스.
아, 어.
나이스.
내리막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에롱클.
맞은 거 없어?
음. 내리막 하나.
에방클, 에방클, 에방 먹었어요.
방막 다운.
요럴 때 질러, 요럴.
적배도 안 보이고. 적배 있다.
저 여기 언산 먹었어요?
네, 적배 있어요.
아 있다 있다 있다. 이거 삼거리.
적배 삼거리.
올라가 있다.
아, 피! 피 사십, 피 사십.
아, 완적배.
피사십 피사십.
피 사십.
적배 둘, 적배 둘, 적배 둘 간다.
네.
저건 더 먹어놓으면 되겠다.
철, 철민 먹어놓을래요? 철민 먹어놓을래요? 큐캐님?
네.
이상거리 먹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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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박 모르.
어, 스나 바꿨다, 스나 바꿨다. 적배에서 바꿨다. 그 앞에 기둥 앞에서 보면 좋거든요.
여기요?
네, 거기. 앞에, 앞에. 어. 거기서 보면 좋.
언더 안 봐도 돼요? 제가 보고 있어요.
네.
이삼거리가 막아야 된다? 은호가 피가 없는 건가 그러면?
네, 맞아요. 피 오십 정도? 사십, 사십.
진호 형은 백.
이조심.
에이디, 에이디.
맞다. 둘 다 필.
필.
둘
둘 다 필.
둘 다
다 필.
둘 다 필.
필, 둘 다 필.
맞다.
아이고, 폭. 아이고,
어디에요?
방박으로, 방박.
아, 둘 다 필.
아니지.
방박, 방박에 내리막.
방박에 내리막으로.
내리막에, 내리막 둘 가는 모션.
내리막 쓰나? 내리막 쓰나 나와요?
마지막 모션은.
쌤부터 할 거.
피 일에 피반.
둘 다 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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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다운 일.
내리막, 내리막,
피 사십.
천천히 천천히.
브리핑 됐을 수도 있어요.
내리막.
내리막 그대로.
없어요. 천천히.
필,
필, 필, 땅땅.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막으면 돼요, 이렇게.
<laughs>
A 한번 할 때 된 것 같은데.
응. 나 센치 한번 올려줄래?
아야, 여기까지. 언더.
이거 더 올려주실래요, 저를?
아, 네.
내려 폭!
아니.
아, 피해, 피해, 피해.
아, 아 올려달라고요?
로이도 피해, 로이도 피해.
아, 예.
로이도 피해.
네. 그 월 샷 깔 줄 아는 데 있어요?
와, 들어왔네. 방, 방,
안 열려.
방인, 방인, 방인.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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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이, 방이, 방이.
방 패스, 방 패스 둘, 방 패스 둘.
아, 뭔 녹았다,
B 가봐요, B, B.
B 갈게요, B 갈게요, B 갈게요.
미안.
저도 A 그냥 버릴게요.
아. 야, 방패스 둘.
하나 더 들어왔어, 들어왔어.
로이도 피해.
삐 안에 둘.
로이도 피해래요.
이 안에 들어왔어. 폭 없나, 우리?
없어요.
<clears throat>
내리막 안 보이는데?
삐설 때, 삐설 때.
설대했다.
방, 방, 방. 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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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이.
몇 필, 몇 필.
방, 방.
방수나
아비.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거 아다리 안 맞았다.
그러게.
요거를
그러니까 언더가 나 센치를 보고 올려주면 돼. 내리막은 내리막만 해.
네.
<clears throat>
아, 씨발, 낙댐. 아.
내리막폭.
이거 올려드릴게요.
네.
방 좀 늦었어요.
내리막폭 안 왔다.
나이스.
나이스.
방박에서 월샷?
부스팅 했거든요?
방박에서 월샷.
A 조심.
A 공부 없어요, 아직.
내리막 지킨다, 내리막 지킨다.
내리막 한 대, 내리막 한 대.
방박 스나 있다.
음.
방인, 방인. 방인 다운.
나이스.
내리막 다운.
내리막 피반, 진호 피삼십.
네.
진호.
방박폭 맞은 거 없어요?
아, 째고 있다. 스나, 스나였네? 피삼십칠.
언더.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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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옥시, 언더, 피옥시.
언더, 언더, 언더.
어.
어디로 갔어요? 아, 여기 있다.
어디로?
아, 내려가, 내려가.
아, 씨, 언더, 언더.
언더 하나 더. 언더 다시 돌아간다. 피육십.
저 뒷길만 보는 중.
어, 이거 A로 돌린 거 모르는데 또.
저 A 버렸어요, 이러면.
A 버렸어요, 버렸어요.
농, 아.
A 가셔야 될 것 같은데, 다시? 네.
삶이 질러야 될 듯?
팔미?
철미칼.
없죠.
아, 내리막, 내리막 하나, 내리막 하나.
없어요.
비, 비조심, 비조심.
아, B다.
삐뽀.
B, B, B.
도쿄 비셋이야, 비셋이야. 무조건 비셋이야.
다운.
나이스.
수, 수수나?
나이스.
진농 피 삼십이.
형, 스나디요?
도쿄, 도쿄.
수수나?
오케이, 내리막 봐주세요.
방, 방.
아, 미안. 방인, 삐꾸, 삐꾸.
어, 내리막.
내리막 다운.
나이스.
라스트 내리막. 피 삼십칠이에요, 형. 천천히, 천천히.
십 초? 무조건 열로 와야 돼.
피 삼십칠.
나이스.
나이스.
그
어, 빠르게 총 바꾸는 거 좋았다, 형님.
방박 하나.
짜릿짜릿. 고마.
아, 턴이 에반데?
신발장 올려드릴게.
네.
<clears throat> A와, A와, 대문 낙하지 말고 와.
네.
내리막 폭 아닌데. 방박 월샷 한 명. A 조심. 어, 내리막 있다. 내리막 피, 내추럴 만성 필. 어, 필, 필 둘.
A 폭, A 폭.
A 하나.
A P 하나 피해. 영화 필, 필 다운, 필 다운, 필 다운.
A 둘, A 둘.
A 하나 더 있어요.
로이더 필.
A 그 A.
저 언더 올렸어요, 언더
파우더, 파우더.
A 하나 더. 라스트.
필.
A 필, A 필에 에방, 에방 스나?
A 방, 에방스나, 에롱스나, 에롱스나까지.
이거 에설때 필이요, 필.
동현아, 바로 올라와. 이제 정리해야 돼. 정리해야 돼. 언제까지 애들 다 들어온다.
로이더 필.
아이고 봐.
다운, 다운.
에롱스나까지 있었어요.
내추럴 필.
뺀 거 모르고.
디킬 봐봐, 디킬 봐봐, 동현아.
아, 월샷, 월샷, 월샷.
스나 둘 다 필, 스나 둘 다 필.
아,
A 구. A 구에 에방스나 진동 필.
아이고.
나도
바로 가야지, 바로.
이쪽 왠지 조용하더라.
하나씩 다 봐주고 가긴 해.
내리막 폭 길게.
아, 내리막 열렸다. 내리막 열렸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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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내추럴 필.
뺏어봐야 돼, 뺏어봐야 돼.
네.
방박 월샷.
A 쪽에서 방박폭 같은 거 못 가?
깔 줄 아는데 거의 월샷을 로이더 형이 맨날 까서.
A 있어요, A 있어요, A 있어요.
이거 올려드릴게요.
에롱 있어요, 에롱.
네.
계속 쏜다.
A 월샷.
내리막 폭.
아이, 일단.
필 다운.
이렇게 피치 위에 올려줄 거 아니야?
어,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모르겠다.
어, 까비, 까비.
에방.
동현아, 언더 내, 내리막 전진 가봐.
에방 둘.
내가 언더 볼게.
어, 내리막 스나. 맛있다, 오른쪽.
와. 반샷, 지랄.
이거 A 가보실래요?
내리막 둘, 내리막 둘, 내리막 둘, 내리막 둘.
어, 내리막 둘, 내리막 둘, 내리막 둘. 지른다, 지른다, 지른다. 언더까지, 언더까지 먹겠다.
아, B들, B들, B들.
언더까지, 언더까지. 아.
죽여, 죽여. 아,
라운드로 해야 돼.
그니까요.
동현아, A 보고 쿠키님 언더 보세요, 언더, 언더.
네.
언더 그냥 낚시로 보세요, 낚시로.
네.
저 올려주세요.
올라가실래요?
저 올려주세요.
아니, 안 가, 안 가, 안 가.
B 조용하다.
아, A 조심.
어, 내리막 있었다. 내리막 있었어요.
사우도포.
어, 이게 맞아?
쭈.
어, 방박, 방박 스나?
철밑 있겠다, 이러면.
언더 아직 올라온 건 없어요.
에이코 맞은 거 없어.
에방 둘. 철다리 사운드.
방박폭.
대문포 같아.
방 다운.
철다리 사운드 있었거든요.
아직 올라온 건 없어요.
에이둘, 에이둘, 에이둘.
A 둘, A 둘.
며 피반에 진, 만칭 피육십.
하나 더, 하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가는 중, 가는 중. 이 버렸어요, 우리.
뒷길 넘어간 거 없어.
뒷길로 가는 중.
뒷길 기다려. 뒷길 안 나와도 돼, 기다려. 안 나와도 돼, 기다려. 안 나와도 돼, 기다려.
네. 진농 피 오십칠.
언더 질러볼래?
네, 제가 가, 가볼게요.
이거 센치 몰라요?
이렇게 에방 잡아. 어, 에방 잡으러 가야 돼.
진농이랑 며 피반?
아,
아, 이거 째고 있다.
방박스나.
저건 더, 저건 더.
뒷길 올라오자.
어,
에방으로.
하나, 하나, 둘, 셋.
모나리자 다운, 모나리자 다운.
모나리 나이스.
에이, 에이, 하나,
피설대, 피설대, 피설대 다운.
사우도.
에이, 사우도 필, 사우도 필.
하나 더 다운.
예방순아. 예방순아잖아.
에방사나, 에방사나.
예방.
에방필, 에방필, 에방스나 필.
오케이, 오케이. 안 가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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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도 돼.
피 사십?
이게 거기서 봐? 아. 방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덕후야?
이거
네.
방에서 왔.
쿠캣님이 그냥 뭐 도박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어, 뒷길을 몰라서.
제가 그럼 롱 뭐, 뭐, 여.
아, 뒷길 안 봐도 되잖아.
철다리 나이스.
모나리자였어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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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일라 매치. 화이팅. 빠르게 미는 거 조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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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저 아까처럼 언더 낚시 볼게요.
네? 음.
이거 방박 올샷 좀 감.
안 맞았어?
아,
내리막.
얘야?
삐, 삐.
얘야?
A 월샷.
에이, 우리도 월샷 쏘고 있어?
내리막 사운드, 내리막 사운드.
아니요.
음.
방박, 방박. 그런 거 주시.
유빈이가 철다리에서 뽑았다.
동현이도 월샷 좀 쏴봐. 붙는 거라도.
유빈이가 철다리에서 뽑았다.
내리막 콩 맞은 거 없고.
네.
뺄 수 있,
언더인 없어요.
방박에 레보, 방박 레볼루션 있어요.
뺄 수 있으면 빼봐, 민혁아.
필필필필 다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삐꾸라, 삐꾸로.
네. 저 뺄게요, 아예.
야, 얘 내리막 열린 거 아니야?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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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에 며, 방에 며.
수수나
필,
삐설 때 돌보자.
트라플.
필, 필. 몇 필, 몇 필. 기둥 쪽이었어요, 기둥 쪽. 하나 더 있다. 아, 필.
내리막 둘 필! 내리막 둘 필!
에롱클, 에롱클, 에롱클.
내리막 다 필.
야, A에서 B 와줘야 돼. 덕계 B 안으로 들어와.
네.
응, 내리막이 B 봐줘. 응.
네.
센칠에서 내리막 보는 중.
오케이, 오케이.
개피
올라온 거
하나
많아요. 개피 진짜 많음.
이거 방인 몰라요. 저 사다리 못 보고 있어요.
아, 알아. 그래서 B 안에 돌봐요.
네.
어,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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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아, 포, 포.
아, 나 필이 온다, 이거.
에롱클. 그럼 저도 삐 붙을까요?
나이스.
어.
하나, 뭐야, 몇 있다, 몇, 몇, 몇.
원스나 트라플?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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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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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둘, 필둘. 아, 피, 시, 필.
방.
야, B 설 때 한 명 못 들어와?
내리막, 내리막 스나, 내리막 스나까지.
내리막 사운드.
내리막 B, 내리막 B방.
둘 다 개피 아니야?
내리막
어, 둘 다
여기 뒤치도
B방.
개피. 둘.
천천히 해봐요.
저 뒤에
뒤치도
그냥.
잡고 있거든요?
중. 뒤치.
미우야, 거기만 막아놔.
네, 그러려고요.
오케이, 오케이. 좋다. 다 막.
나 필이야. 나 B 설 텐데 필이야.
둘 다 필, 둘 다 필. 상대도.
이거 내리면 붙이면 나 죽는다, 이거. 둘 다 필?
예, 아니요, 아니요. 유빈이 한 반 정도.
스나 피 십칠, 스나 피 십칠.
삼십 초.
폭폭폭, 설대포, 설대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내가 폭탄 다 맞춰버렸어.
나이스.
와, 씨.